사량도 일 박 이 일 let's go!
사량도가 어디지 하는 분들, 통영시에 속하는 섬으로 배 타고 사십 분 정도 들어가면 나오는 여유롭고 이쁜 섬입니다. 낚시꾼과 등산객이 많이 찾는 섬이지요. 섬 도착하자마자 치킨 땡겨주고 갓 튀겨나온 치킨 너무 맛있고, 여긴 얼큰이 치킨이 맛돌이. 사량도의 참새방앗간 요 와플은 꼭 먹어줍니다. 든든하게 배 채웠으니 바로 옥녀봉 등산. 멋진 사량도 풍경을 볼 수 있고 아스키키로 당 충전도 가능. 옥녀봉에서 조금만 더 가면 아찔한 출렁다리도 건널 수 있답니다. 땀 뺐으니 맛난 거 먹어줘야죠. 바다 보며 야외 테이블에서 먹는 게 최고인데 너무 추워서 실내로. 에피타이저로 해산물도 먹어주고 마돌은 지치랑 돌돔도 냠냠. 텃밭에서 기른 채소랑 같이 먹으니까 더 꿀맛. 사장님이 직접 만든 반찬들이 너무 맛있어서 해물라면이랑 매운탕을 안 먹을 수가 없었다. 배부르게 잘 먹었다. 그렇게 혈당 스파이크로 자다가 일어나서 낚시 따라갔는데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? 갑오징어 잡아버린. 숙소로 돌아와서 소고기랑 송이도 구워 먹고 잡은 갑오징어도 냠냠. 다음 날은 하도 한 바퀴 돌아줬고요. 대구 출신 사장님 또 만나러 왔는데 사량도산 청귤도 주심. 사량도는 오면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는 곳이에요. 집 가기 전 또 와플 먹어줍니다. 지금쯤엔 단풍 구경도 함께 할 수 있겠죠? 따스한 국내 여행지를 찾는다면 사량도는 사랑이지.